여러분의 일상 속에 녹아있는 한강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도시 계획 전문가들 사이에서 최고의 벤치마킹 대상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옥스퍼드 도시 설계학과 교수진들이 직접 서울을 찾아와 연구를 진행하고 유럽의 여러 선진국 도시 계획자들 또한 매년 한강을 분석하기 위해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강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공간인데요. 하지만 정작 서울 시민 여러분들은 한강의 진정한 가치를 미처 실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어떤 외국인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강은 그냥 강이지 뭐가 특별하겠어? 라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한강이 도시와 사람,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세계적인 사례라는 사실을 직접 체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매일 접하고 있는 한강이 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왓슨입니다. 세계적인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의 도시 계획학 석박사 과정을 마치고 파리와 베를린에서 도시 재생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끈 도시 계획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 출장 중에 직접 경험했고 20년 경력의 도시계획 전문가인 저조차 충격을 받았던 한강의 진정한 모습에 대해 솔직히 그리고 깊이 있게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세계 어떤 대도시도 갖추지 못한 규모, 접근성, 공공성, 활용도 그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서울의 한강. 지금부터 그 숨겨진 가치와 제가 목격한 놀라운 경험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제가 서울에 오게 된 계기는 꽤 흥미롭습니다. 저는 파리와 베를린에서 도시 재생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38세의 젊은 나이에 유럽 최고의 도시계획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세느강 재개발 프로젝트는 유럽 도시계획회의 올해의 프로젝트상을 수상한 제 커리어의 최고 성과였죠. 그러던 어느 날 세계적인 딜로이트 컨설팅에서 서울시와의 스마트 워터시티 협력 프로젝트 총괄 책임자로 파견을 제안받았습니다. 서울시 스마트 도시 계획단과 함께 도시 수자원 관리 시스템에 대해 1년간 협업하는 일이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단순히 이력서에 글로벌 프로젝트 경험이라는 한 줄을 추가하기 위한 기회로만 생각했습니다. 유럽의 선진 도시 계획 지식을 아시아에 전수하는 정도라고 여겼죠. 제 마음 한켠에는 개발도상국에 가서 선진 기술을 가르쳐주는 거겠지라는 은근한 우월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파견은 제 인생과 전문가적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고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모든 것이 신선하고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기사님, 서울 포시즌스 호텔로 가주세요. 조금은 어색하지만 자신있게 한국어 문장을 말하자 기사님이 밝게 웃으며 칭찬해 주셨습니다. 창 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유럽의 도시들과는 전혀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첨단 고층 빌딩과 한옥 같은 전통 건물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 가로가 깔끔하게 된 도로, 곳곳에 어우러진 공원과 녹지, 특히 도시 한가운데를 지나는 웅장한 한강의 모습은 잠시 숨을 멎게 했습니다. 베를린의 자동차 중심 도시 계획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보여주고 있었죠. 런던의 상사는 서울은 아시아 최고의 도시 중 하나야 라고 했는데 공항에서 호텔로 이동하는 짧은 시간만으로도 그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텔방에 도착하자마자 동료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도착했어. 서울은 정말 놀라운 도시야. 첫인상부터 기대 이상이야. 유럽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도시 설계를 보는 것 같아. 다음 날부터는 서울시 스마트 도시 계획단과 함께 특히 수자원 관리 시스템에 대해 협업을 시작했습니다. 팀장인 이지연 박사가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왓슨 교수님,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앞으로 1년 동안 함께 혁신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길 기대합니다. 저는 진심 어린 미소로 답했습니다. 정말 기대가 큽니다. 이미 서울의 첫인상에 감동받았어요. 회의실에서 서울시 하천관리 시스템에 대한 브리핑이 시작되었습니다. 슬라이드를 보는 동안 자연스럽게 세느강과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콘크리트로 복개된 세느강의 일부 구간은 제게 있어 도심 하천의 현대적 모델이었지만 한강의 접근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자연과 도시의 조화, 그리고 시민 중심의 공간 활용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강은 서울을 동서로 가로지르며 폭이 평균 1km에 달한다고 했습니다. 슬라이드에 나온 숫자들은 정말 놀라웠고 브리핑이 진행되는 동안 더 많은 질문이 생겨났습니다. 특히 홍수 통제와 시민 공간의 조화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주는 대부분 사무실에서 보냈지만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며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고 서울의 도시 계획에 대한 철학적 접근에 많은 관심이 생겼습니다. 금요일 저녁 이지연 팀장이 다가왔습니다. 주말에 한강공원에 가보는 건 어떨까요? 서울을 이해하려면 한강을 직접 경험해 보셔야 해요. 바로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정말 좋은 제안이네요. 꼭 가보고 싶었어요. 함께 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호텔 창문 너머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들의 조명이 만들어내는 장관은 마치 예술 작품 같았습니다. 세느강의 다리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웅장함과 아름다움이 느껴졌습니다. 서울에 온 지 2주쯤 되었을 무렵 유명한 사진작가 윤민석 씨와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강의 역사와 변화 과정을 기록해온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열정적인 이야기에 이끌려 주말마다 한강의 다양한 모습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탐험은 여의도 한강공원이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하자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강을 따라 완벽하게 정비된 자전거 도로가 길게 이어져 있었고 시민들이 자전거를 타고 여유롭게 달리고 있었습니다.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한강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윤민석이 말했습니다. 한강 자전거 도로는 총 길이가 80km가 넘어요. 서울 전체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수준이에요. 첫 번째 정차 지점에서 그는 저를 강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로 안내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서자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강폭은 상상보다 훨씬 넓었고 양쪽에는 고층 빌딩들이 줄지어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 사이로 펼쳐진 울창한 공원은 콘크리트 숲속의 오아시스 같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한강의 폭을 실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지점에서 약 1.2km나 됩니다. 저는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느강의 평균 폭은 대부분 100m 내외였고 한강은 그보다 거의 12배 가까이 넓었습니다. 이런 차이는 단순한 크기를 넘어 도시 계획의 철학과 가치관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저 크기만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강 주변의 공간이 너무도 잘 활용되고 있었고 공원, 운동장, 산책로, 자전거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시민들이 한강을 일상의 일부로 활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피크닉을 즐기는 가족들, 운동을 하는 사람들, 독서를 하거나 그저 경치를 즐기는 사람들까지 한강은 살아있는 도시의 일부였습니다. 윤민석은 손으로 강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서울 안에만 한강을 가로지르는 다리가 31개 있어요. 파리는 어떤가요? 파리 세느강에는 그 절반도 안 되는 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은 차량 중심이라 보행자나 자전거를 위한 공간은 매우 제한적이죠. 우리는 잠실 방향으로 더 이동했고 그는 한강의 과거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1970년대까지만 해도 한강은 굉장히 오염돼 있었어요. 생활하수, 산업 폐수가 그대로 유입되곤 했죠. 하지만 수십 년에 걸친 서울시의 노력으로 지금은 수질이 많이 개선됐어요. 그리고 단순히 환경 개선을 넘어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발전했죠. 멀리서 요트가 강을 가로지르고 있었고 윈드서핑을 즐기는 사람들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도시 중심부에서 이런 수상 스포츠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은 제가 생각했던 서울의 이미지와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수영은 금지되어 있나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대부분 구간에서는 안전 문제로 수영은 금지해요. 대신 보트나 요트처럼 안전한 방식으로 즐기고 있죠. 매년 여름에는 뚝섬에 있는 수영장이 개장하는데 한강물을 정화해서 사용한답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그는 강변에 있는 작은 식당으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비빔밥을 먹으며 한강을 바라보는 그 순간 마음속에서 진심 어린 감탄이 흘러나왔습니다. 세느강에서는 이런 풍경은 상상도 못해요. 강 주변에 이렇게 넓은 공간도 없고 사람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강을 즐기지도 않죠. 세느강은 주로 관광과 상업적 용도로 활용되고 있어요. 서울은 강을 도시의 일부로 시민들의 삶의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식이 정말 놀랍습니다. 윤민석은 제 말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처음엔 한강을 단순한 강으로만 생각하다가 직접 경험하면 놀라워하세요. 한강은 서울 시민의 삶 자체예요. 오후 일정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우리는 뚝섬 한강공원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인공 해변과 수상 스포츠 센터를 둘러봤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모든 시설이 무료거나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공공성과 접근성이 매우 뛰어났죠. 이 모든 시설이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게 놀라워요. 파리에서는 이런 시설들이 대부분 사유화되어 있거나 비싼 이용료를 내야 해요. 해가 지는 무렵 도착한 곳은 선유도 공원이었습니다. 이곳은 예전엔 정수장이었어요. 지금은 도시 재생의 대표 사례로 꼽히는 공원이에요. 윤민석은 공원의 구조물들을 가리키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콘크리트로 된 정수장 건물들을 그대로 살려 디자인된 공원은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고 도시 계획 전문가로서 저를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전 공업시설이 어떻게 시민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이런 도시 재생 사례는 파리에서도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아요. 특히 기존 구조물의 역사와 특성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기능을 부여하는 방식이 인상적이네요. 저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고 메모를 시작했습니다. 기록용이신가요? 그가 물었습니다. 네, 제 동료들에게 보여주려고요. 한강의 도시 계획적 가치를 파리의 도시 계획자들과 공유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 저는 이미 한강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본 강의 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 규모, 접근성, 시민들의 생활 속에 녹아든 다양하고 유연한 활용 방식, 모든 것이 특별했습니다. 도시계획 전문가로서 이 공간은 연구해볼 가치가 충분했고 무엇보다 제 시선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 서울에 도착했을 땐 이 도시에서 배울 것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서울에서 파리가 배워야 할 점들이 무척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에서의 1년은 단순한 경력 쌓기가 아니라 저에게 성장과 깨달음을 줄 기회가 될 것 같았습니다. 한강 자전거 투어 이후 제 일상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무실에서 더욱 적극적으로 업무에 참여하게 되었고 동료들과 식사도 함께하며 한국 문화에 빠르게 적응해갔습니다. 여전히 파리와 베를린이 그리웠지만 서울과 한강에 대한 호기심과 애정은 나날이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이지연 팀장이 다가와 알려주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된다고 해요. 특히 내일은 집중호우 경보가 발령될 수도 있답니다. 장마요? 저는 관심을 보이며 물었습니다. 한국의 특별한 기후현상인가요? 그녀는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는 매년 여름마다 2주에서 3주 정도 지속되는 집중적인 우기가 있어요. 비가 며칠씩 계속 내리죠. 그 시기를 장마라고 부릅니다. 도시 계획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랍니다. 다음 날 점심시간 같은 부서의 김준호 박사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왓슨 교수님, 반포대교 무지개 분수와 잠수교 상황 보러 가실래요? 지금 물에 잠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강의 홍수관리 시스템을 실제로 보실 좋은 기회예요. 그의 제안에 흔쾌히 수락하고 회사 차량을 타고 한강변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한 현장은 말 그대로 믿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차량이 다니던 다리의 절반 이상이 이미 물에 잠겨 있었고 한강의 수위는 눈에 띄게 높아져 있었습니다. 주변 한강공원은 이미 통제되었고 경찰과 공무원들이 곳곳에서 안전조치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광경이네요. 제가 감탄하자 김준호 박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다리는 애초에 이렇게 물에 잠기는 것을 고려해서 설계된 거예요. 이름도 잠수교라서 물에 잠기는 다리란 뜻이죠. 순간 도시계획 전문가로서의 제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세느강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인근 지역이 심각한 홍수 위험에 노출되었을 텐데 서울의 한강은 홍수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체계적으로 대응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홍수에도 주변이 침수되지 않는 건가요? 파리에서는 이 정도 비만 와도 도로가 물에 잠기고 큰 혼란이 일어나곤 해요. 김준호 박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습니다. 물론 일부 저지대는 일시적으로 침수되기도 해요. 하지만 한강의 넓은 폭 덕분에 물을 충분히 분산시킬 수 있고 다양한 수위 조절 시설이 있어서 대규모 홍수는 상당히 잘 통제되고 있죠. 서울은 수천 년 동안 강과 함께 살아온 역사가 있어요. 그 경험이 현대기술과 만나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냈죠. 다음 날 이지연 팀장의 제안으로 저는 서울시의 한강사업본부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한강의 수위, 수질, 시설 관리 등 모든 요소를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한강이 단순한 하천이 아니라 서울에 미치는 복합적인 영향력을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홍수 방지 기능뿐 아니라 시민 수자원 공급, 도시 열 현상 완화, 생태계 회복, 시민 여가 공간 제공, 문화활동의 중심지 역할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한강은 서울의 삶의 질을 실질적으로 높이고 있었습니다. 담당자가 자신감 있게 설명했습니다. 1990년대 이후 한강 르네상스 사업을 통해 한강은 지금처럼 바뀌었습니다. 과거엔 오염된 하천이었지만 수질이 크게 개선되었고 생태도 되살아났으며 시민들의 삶의 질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홍수 관리 시스템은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자부합니다. 그 설명을 듣는 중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솔직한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세느강은 이런 방식으로는 활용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너무 관광과 상업적 용도에만 집중한 나머지 강을 시민들의 삶과 분리시켜버렸죠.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배울 점이 너무 많습니다. 이지연 팀장이 놀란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놀랐습니다. 세느강의 자부심을 가졌던 제가 서울의 시스템을 이렇게 높이 평가하다니요. 하지만 현실은 분명했습니다. 한강은 세느강이 되어야 할 이상적인 모델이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서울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 보였습니다. 서울은 이제 단순히 강이 있는 도시가 아니라 강과 함께 숨쉬고 성장하는 유기체처럼 느껴졌습니다. 한강은 단순한 도시 인프라가 아니라 서울의 정체성이자 심장으로 다가왔습니다. 장마가 끝나갈 무렵 저의 일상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매일 아침 한강을 바라보는 것이 습관이 되었고 주말에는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고 동료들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어느 날 한강변 공원에서 어르신들과 우연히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한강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예전엔 한강이 지금처럼 깨끗하지 않았어요. 물도 더럽고 냄새도 심했죠. 하지만 지금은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한강이 되었답니다. 세계적인 명소가 되었다니까요. 그 말을 통해 저는 한강이 지금처럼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비전이 있었는지를 느꼈습니다. 도시 계획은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시민들의 삶과 미래에 대한 깊은 고민과 헌신이 필요한 분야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런던 본사에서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세느강과 템즈강 재개발에 참고할 만한 사례가 있는지 예비 보고서를 보내주세요. 특별한 것은 없겠지만 형식적으로 필요해서요. 그 무심한 말투에 오히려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일주일간 밤 늦게까지 자료를 정리하고 사진을 모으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보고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강은 단순한 도시의 강이 아니라 서울의 정체성이자 생존 인프라입니다. 유럽 주요 도시들은 서울의 한강에서 배워야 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홍수관리 시스템, 공공공간 활용, 생태계 회복, 문화적 가치 창출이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한강은 유럽 도시 하천의 미래에 중요한 영감을 줄 것입니다. 며칠 후 본사와의 화상회의에서 상사는 말했습니다. 보고서 잘 봤어. 근데 너무 한국적인 관점 아니야? 유럽이 서울에게 배워야 한다는 표현은 좀 과하지 않나? 그 말에 얼굴이 뜨거워졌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숫자와 데이터, 현장 경험이 보여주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팀장님, 제가 처음엔 같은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한강은 정말 특별합니다. 강의 폭, 홍수관리 시스템, 공공공간으로서의 활용도 모든 면에서 유럽 도시 강들이 배울 점이 많아요. 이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 평가입니다. 그날 밤 한강을 산책하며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전문성이란 자신의 편견을 넘어 새로운 시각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처음에는 유럽의 도시 계획 방식이 최선이라고 확신했지만 지금은 다양한 문화와 접근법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심한 저는 더 많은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지연 팀장과 팀원들의 도움으로 역사 자료, 수질 변화 통계, 이용객 수, 경제적 파급 효과 등을 분석했고 한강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보고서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제 한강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열정적인 옹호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서울에 온 지 9개월, 체류 기간이 3개월 남았을 무렵 이지연 팀장이 제게 말했습니다. 서울시에서 국제수자원 컨퍼런스를 열어요. 왓슨 교수님이 발표해 보시는 건 어때요? 유럽의 전문가 관점에서 본 한강의 가치에 대해 발표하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잠시 망설였지만 곧 발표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윤민석은 아름다운 한강 사진을 제공해 주었고 김준호는 최신 데이터 분석을 도와주었습니다. 드디어 컨퍼런스 당일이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런던 본사에서 상사와 동료들도 직접 참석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의구심이 가득했지만 저는 자신감을 가지고 연단에 섰습니다. 서울에 처음 왔을 때 저는 한강을 그저 도시를 가로지르는 평범한 강이라 생각했습니다. 세느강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회의적이었지요. 하지만 지금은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슬라이드를 넘기며 저는 데이터를 제시했습니다. 한강과 세계 주요 하천들을 비교한 수치들은 한강이 단순한 강이 아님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한강의 폭은 평균 1km로 세느강의 100m보다 10배, 템즈강의 200m보다 5배 넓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한강은 연간 약 6천만 명이 찾는 시민공원이자 도시의 생명선이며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이런 복합적 기능을 갖춘 도심 하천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어서 한강의 홍수관리 시스템, 생태 보전 사례, 공공공간 활용 사례 등을 차례로 발표했습니다. 청중들의 표정이 점점 집중되어 갔고 특히 런던에서 온 제 동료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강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홍수 통제와 시민, 생활 공간이라는 두 가지 목표가 서로 충돌하지 않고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도시와 자연, 사람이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에 대한 서울만의 독특한 해답입니다. 발표가 끝나자 뜨거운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진행된 현장 투어에서 일본의 다나카 교수는 자전거 도로 시스템에, 독일의 마이어 박사는 홍수 관리 시스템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발언했습니다. 런던에서 온 제 상사 로버트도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처음엔 이 보고서가 과장됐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직접 보고 나니 이해가 가네. 정말 인상적이야. 유럽 주요 도시 하천 재개발 프로젝트에 이런 접근법을 도입해 볼 필요가 있겠어. 그 순간 처음에는 낯설고 외롭기만 했던 서울에서 제가 전문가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도시 계획이라는 분야에서 문화를 넘어 서로 배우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패널 토론 시간 한 청중이 물었습니다. 서울에서의 경험이 당신의 도시계획 철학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서울에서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파리와 런던의 현대적 도시 계획이 더 앞서 있다고 자부했으니까요. 하지만 한강은 도시와 자연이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보여줬습니다. 도시 계획은 물리적 공간을 넘어 사람들의 삶과 문화, 역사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서로를 풍요롭게 하는 관계, 그것이 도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컨퍼런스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며칠 뒤 런던 본사로부터 뜻밖의 제안이 왔습니다. 세계 주요 도시 하천과 한강의 협력 프로젝트를 구상 중이야. 각 도시의 경험을 공유하고 배울 수 있는 국제 협력 사업이 될 거야. 내가 주도해줬으면 해. 앞으로 2년간 서울과 파리, 런던, 베를린을 오가며 일할 수 있겠니? 그 제안은 제 커리어에 있어 큰 도약이었고 세계 주요 도시의 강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귀중한 기회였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수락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다시 한강을 찾았습니다. 그곳엔 서울시 도시계획단 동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왓슨 교수님, 다시 돌아온다니 정말 기쁘네요. 한강의 매력에 푹 빠지셨나 봐요. 네, 정말 그래요. 이제 한강은 제 인생의 일부가 되었어요. 그리고 곧 세계 주요 도시의 강들도 한강의 지혜를 배우게 될 거예요. 석양이 한강에 반사되어 만들어내는 붉은 빛이 아름다웠습니다. 1년 전 이방인의 눈으로 바라봤던 이 강은 이제 제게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도시 계획이라는 학문적 관점을 넘어 인간과 자연, 도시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준 스승 같은 존재였습니다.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제 다음 프로젝트의 제목이 정해졌습니다. 한강, 세계 도시 하천의 새로운 기준. 이 연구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제가 서울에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을 담은 여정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한강이 제게 가르쳐준 것처럼 우리는 익숙한 세계를 떠나 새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볼 때 가장 깊은 진실을 마주하게 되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세계적 도시계획 전문가의 시선으로 재발견한 한강의 진정한 가치. 익숙함에 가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우리 곁의 보물이 사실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혁신적 공간이었습니다. 한강은 단순한 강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도시계획 철학, 그리고 미래 비전을 세계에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서울의 중심을 흐르는 한강은 세계 도시들의 미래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영상을 통해 일상 속에서 쉽게 지나쳐온 한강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바라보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한 번쯤 한강을 찾아 세계가 인정한 그 아름다움과 공학적 완성도를 직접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